우리의 목자를 함께 바라봅시다. 주님께 경배드리세. 주님 앞에 나와 모두 무릎 꿇고 주님께 경배드리세. 주님 앞에 나와 모두 무릎 꿇고 그는 나의 하나님, 우린 그의 기르시는 백성, 그의 손에 양이라, 그의 손에 양이라. 우리가 주님의 손의 양이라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었어요. 주님, 회개합니다. 항상 우리는 언제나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손에 있다는 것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렇게 주님께서 아껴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놔주지 않으신다는 것 기억하게 해주시고, 또한 그것을 인하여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부유하셨습니까? 가난하셨습니까? 한면으로 보면은 주님은 항상 부유하셨고 지금도 부유하시고 영원토록 부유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하셨을 때도 당신의 아버지의 집은 여러 방이 있다고 그렇게 맨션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네. 우리 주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고 모든 것이 예수님을 위하여 창조를 받은 것이고 지금도 존재하고 있다고 성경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분명히 부유하신 분입니다. 그렇지만 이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우리의 메시아로서 찾아와 주셨을 때 분명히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했을 때 거기에 적어도 두 가지 이유로 예수님은 가난한 상황에 태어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 얼마나 마리아와 요셉이 가난했으면은 아무리 자리가 없다고 그래도 아이를 마구간에서 낳게 되고 그 아이를 구유에 뉘어놓게 됩니까?
조금이라도 그래도 돈이 있었으면 아무리 자리가 없다고 그래도 한 방이라도 마련할 수가 있었을 텐데, 그렇죠? 그리고 얼마나 많이 그 사람들로 하여금 업신여김을 받았으면은 임신한 여인이 아이를 낳을 공간이 없었겠습니까? 얼마나 끔찍한 장면입니까? 아이를 마구간에서 낳게 된다니. 분명히 가난한 그런 부부였고 가난한 예수님의 가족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알 수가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가난함을 느낄 수가 있는 것은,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나서 성전에 들어가시게 됐을 때 부모님이 성전에 데리고 갔을 때 제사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 성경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비둘기를 가지고 왔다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24절, 2장 24절, 누가복음 2장 24절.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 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아멘. 여기에서 어떻게 예수님의 가난함을 볼 수가 있냐고요? 분명히 율법에 비둘기를 바쳐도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비둘기를 바치라고 하기 전에 먼저 양을 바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양을 바치되 그 양을 바칠 그런 처지가 되지 않는다면은, 너무나 그게 무리가 된다면은, 너무나 가난해서 양을 가지고 오지 못한다면은 비둘기 두 개를 가지고 오라고 성경 말씀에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네, 요셉과 마리아는 너무나 가난해서 양을 데리고 오지 못하고 비둘기 두 마리를 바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분명히 가난한 가족입니다. 예수님이 공사역하시면서도 역시 잠자리를 마련할 수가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어떤 면으로 보면은 예수님이 노숙자였습니다. Alright. 그러면 왜 이렇게 가난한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셨을까요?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우리를 이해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시기 위하여, 아무리 아무것도 없는 노숙자라고 해도, 아무리 부도가 난 진짜 어쩔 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해도 예수님이 나를 이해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찌하여 나를 이런 상황에 두셨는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 가운데 느끼고 알 수가 있는 것은 나와 똑같이, 아니 나보다 더 심한 가난함을 체험하신 나의 메시아가 계신다는 것, 그것을 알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모든 시험을 아시고 체험하시고 승리하신 주님이라고 히브리서 4장에서 얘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상황이 어떻든지 그 모든 상황을 다 파악하시고 이해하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성도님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우리 주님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난함을 통하여. 둘째, 우리가 다가갈 수가 있을수록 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게끔 주님께서 이렇게 가난하게 태어나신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그 부유하심 따라 궁전에서 태어나셨다면은, 네? 그렇잖아요. 이렇게 부유하신 분이 그대로 그 모습을 유지하고 이 세상에 오신다면은 그것을 잘 표현하기 위해서는 많은 것을, 다 아니라도 많은 것을 갖춘 가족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왕궁? 그렇지만 왕궁에 태어났으면은 그 주변 아니면은 그 위에 더 능력이 있는 자야만 예수님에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까? 동방박사들처럼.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마구간에 태어나면은 자기 자신의 내 마음의 부도, 내 마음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을 깨닫는 누구든지 주님을 찾아갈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까? 자기 자신만 낮추기만 한다면, 아니 아무것도 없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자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까? 목자들과 같이. 네, 누구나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또 성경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가난하게 되신 그 이유를 이렇게 분명하게 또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입니다. 고린도 후서 8장 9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마지막 이유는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가난해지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난해지시는 그 모습으로 인하여 온 하늘나라의 그 천사의 찬양을 저버리시고 그 영광을 내려놓고 가난한 우리의 상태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가 그 하늘나라의 부요에 참여하게끔 역사하신 우리 주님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가난함을 맛보신 것은 우리가 그의 부요를 영원토록 알게 해 주시기 위하여 하신 것입니다. 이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없고 아무리 힘들다고 그래도 그 가운데 내 상황을 너무나 잘 이해해 주시는 주님을 기억하고 그 주님의 기쁨에 참여하며 영원한 부요를 나에게 주신 것을 기억하고 그 부요를 바라보며 다시 한번 일어나서 주님의 승리를 체험하는, 주님의 승리 안에서 그 은혜 안에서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부요를 위하여, 영원한 부요를 위하여, 하느님을 아는 것을 위하여. 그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상 위에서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거기에선 무엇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가장 지극히 심한 가난함, 즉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체험하시는 것. 왜? 우리가 영원토록 그 영원한 부요이신, <laughs> 영원한 보화이신 하나님을 알 수 있게끔 갖게 해 주기를 위하여 주님께서 그 가난함을 맛보신 것이 아닙니까? 우리 주님을 보며 영원한 보화이신 우리 하나님을 즐기며 오늘 주님의 승리 안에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보화가 되어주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가난함을 맛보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항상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나의 마음을, 내 자신보다, 나의 눈물의 뜻을 내 자신보다 더 잘 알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끔 오늘도 한 번 더 주님의 탄생을 통하여 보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주님을 우리가 섬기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가난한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그냥 우리가 주님을 찾아갈 때까지 기다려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그 주님의 마음 이 시간 헤아리고 그 은혜의 충격으로 주님의 부유함을 마음껏 체험하며 그 만족을, 예수 그리스도 아름다움을 우리의 삶으로서, 우리의 만족으로서 선포하는 그 승리 안에 사는, 어려움을 당했으면서도 불구하고 기뻐하는 나의 성도님들의 모습이, 주님의 자녀들의 모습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신실하신 주를 찬양해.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신실하신 주를 찬양해.